기초학력을 갖추지 못한 중고생들이 지난 10년 동안 최대 7배 가까이 늘어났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. 문해력 저하의 원인으로는 과도한 스마트폰 사용과 독서량 부족이 꼽혔습니다. 독서량이 부족한 건 아이들만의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. 책 읽기가 막막하다면 이 책이 길잡이가 되어줄 수 있습니다. 이 책은 소설 읽기를 원하는 어른들을 위한 독서 노트입니다. 세계 문학 21편의 빛나는 장면들을 저자의 시각으로 분석합니다. 이 책은 명 문장이 아닌 장면에 주목하는 게 특징입니다. 누구든 책을 읽다 보면 끌리는 인상적인 장면을 만납니다. 나는 왜이 장면에 끌렸을까를 생각하는 과정 자체가 독서의 의미와 즐거움을 만들어낸다고 저자는 이야기합니다. 릴케와 버지니아 울프, 나스메소세키로부터 배운 한 장면에 오래 머무는 방법은 내용을 익히는 것보다는 자신만의 관점과 감상을 키우는 데 중점을 둡니다. 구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